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그 제목을 정해야 되니까 제목은 뭘로 할까요?
제가 한 이십 년 지기가 된 친구가 있는데 무슨 살이 꼈다고 하는데 사주에서는 정확한 용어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 사람 주변에 있으면 그 사람이랑 대인관계를 맺는 사람 꼭 다치거나 이렇게 죽거나 하는 그런 사주의 기운을 타고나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실제로 그 친구가 이제 여자예요. 여자인데 제가 한 이십 년 넘는 세월을 본 기간 동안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한 열 명 정도 되는데 그 열 명 중에 이제 세 명은 실제로 돌아가셨고요.
<gasps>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아, 잠깐만, 진짜 세 명이 돌아가셨어요?
네네. 근데 두 분은 이제 사고로 돌아가셨고, 한 분은 이제 아파, 아프셔서 돌아가셨는데, 예. 그러니까 확률로 따지면 삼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삼십삼 퍼센트.
어, 이제 그게 어떤 사주의 기운 때문이라는 건 이제 나중에 후에 점집을 들려서 무송이지 하는 말을 듣고 이제 본인도 인지를 했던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 실제로 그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정말 많이 일어났었었는데, 이제 본인은 그냥 평상시에 어릴 때부터 가위를 계속 눌렸었는데 친구의 말을 빌려서 얘기를 하자면 가위도 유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가위를 한 번도 안 눌려봐서 잘 모르는데 대체적으로 몸도 못 움직이고 목소리도 못 내는 유형이 있고 정신은 또렷해서 보고 듣는 건 되는데 몸만 못 움직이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신체 일부라든지 전체를 다 자유롭게 움직이는 가위가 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는 이제 가위를 눌리면 한쪽 팔은 자유롭게 움직여지는데 나머지 신체는 전부 다 못 움직이는 그런 가위였나 봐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본인도 많이 아프고 이제 주변 사람들도 계속 뭐 아프거나 다치고 이랬는데 실제로 어렸을 때는 뭐 기운이 좀 약했는지 주변에 죽는 사람은 없고 이제 자주 다치게 만드는 그런 유형이었는데 첫 번째 만났던 남자친구가 이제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고 그때까지도 이제 뭐 종교적인 부분을 도움을 받아볼까 이런 생각 못 했었는데 이제 그 뒤로 두 번째 사귀었던 남자까지 거의 동일한 교통사고로 이렇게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때 이제 실제로 아 그러면 교회라든지 절이라든지 아니면은 무속인을 한번 찾아가 봐야겠다. 그래서 찾아갔었대요. 그랬더니 이제 그때 무속인한테 그 얘기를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타고난 기운 중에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어 뭐 굿을 하든 부적을 하든 근데 찾아갔던 무속인은 본인의 역량으로는 그걸 막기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조치를 취해줄 수는 없고 조금 더 영험한 쪽을 찾아서 가보셔라. 이렇게 하셨었대요. 근데 이제 실제로 거길 갔다고 난 다부터 가위의 실체가 조금 더 뭐라 그럴까요? 분명해지기 시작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뭐 환, 환각이나 환청은 없이 몸만 마비되는 그런 부분이었다가 이제 실제로 어떤 형체나 영상들이 이제 가위 눌린 상태에서 보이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제 누워 있으면 원래는 가위의 형상이나 형태가 없다가 가위가 딱 눌린 걸 본인이 인지하는 순간부터 형광등이 매달려 있는 그 천장이랑 달려 있는 그 지지대 사이에 검은색 점이 하나가 보였대요. 근데 그 가위가 하루하루 지나가면서 그게 점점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가위를 한 번 눌리고 그날 끝나고 이때가 아니라 조금씩 진행 형식으로 매일매일 진행이 되는 거예요. 가위가. 그 검은색 원이 처음에는 손톱 정도 크기 되는 걸로 보였다가 하루하루 지나가면서 그 원이 조금씩 조금씩 커져 가더래요. 일주일 동안. 그래서 일주일이 됐을 때 이제 성인 손바닥 두 개 정도 겹친 정도의 크기까지 늘어났대요. 그 원이. 그래서 이제 그 무속인한테 다시 찾아갔더니 어, 한마디를 하셨대요. 들켜서 그렇다라고 했대요. 그러니까 본인 몸에 깃들었던 어떤 기운이나 영가가 이제 무속인을 통해서 그게 바깥으로 편하게 얘기하면 까발려졌기 때문에 이제 아예 대놓고 행동을 하기 시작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분은 뭐 조치를 취해줄 수가 없다. 그래서 일단 그 얘기만 듣고 돌아왔는데 그 손바닥 뺨 두 개 정도 커진 원 크기가 이제 그 다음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맨홀 뚜껑 정도까지 커지는데 한 이틀 정도밖에 안 걸렸대요. 근데 웃긴 거는 그 커지고 나서 별다른 현상이 없이 그 원은 그대로 매일 보였던 거예요. 근데 그게 딱 삼 주 차에 접어들면서 이제 그 원에서 조금씩 뭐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게 며칠 지나고 나니까 사람 손인 거야. 그러니까 손이 점점점 한마디 한마디씩 이렇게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 원 안에서. 그래서 그게 삼 주 정도 됐었을 땐 양손이 두 개가 원 안에서 딱 나왔는데 그게 이제 여자 손인 거예요. 그게 손이 나온 상태로 또 며칠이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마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면서 며칠에 걸쳐서 이제 귀신의 얼굴이 점점점 그 원 안에 나타나기 시작한 거죠. 이제 거기까지 진행되는데 약 한 달 정도가 걸렸고 이제 그때 정말 유명하다는 무속인을 찾아서 이제 수소문을 막 하기 시작한 거예요. 집안에서 부모님까지. 그래서 제가 누군지는 얘기는 안 하겠지만 그 씌운 거를 이렇게 잘 보시고 몰아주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걸 이제 수소문을 듣고 그쪽을 찾아가서 굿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그분이 집에 오셔서 그 방 안에서 뭐 의식도 진행하고 부적 뭐 두세 장 붙이고 이렇게 하셨나 봐요. 근데 그 바로 가진 않은 거죠. 그래서 그 무속인이 왔다가 가시고 난 다음에 이게 상황이 엄청 심각해지기 시작하는데 그 얼굴은 가위에 눌리기 시작한 그 시점부터 그 얼굴은 계속 있는 거예요. 그대로. 그 다음부터 그 원 밑으로 귀신 얼굴에 머리카락이 점점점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루에 뭐 예를 들면 십 센티미터가 내려왔으면 다음 날은 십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 이렇게 점점점 내려오는데 친구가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으면 머리 있는 위치가 있고 다리가 있는 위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원이 딱 자기가 누워서 천장을 봤었을 때 일직선으로 이제 일치되는 데 있었던 거예요, 형광등이. 근데 누워 있어서 가위를 눌리게 되면 손은 움직이는데 몸은 못 움직이니까 머리카락이 점점점 자기 얼굴을 통해서 내려오는 걸 매일 보는 거예요. 가위에 눌려서. 그러니까 머리카락 때문에 옆에 공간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귀신 얼굴이랑 자기 얼굴이랑 이렇게 정면으로 서로 마주보게 되는, 그렇게 된 거예요, 마지막에는. 그래서 이제 그 귀신이 떠나가기 전날, 그때 처음으로 그 귀신 얼굴이 움직였는데 그 자유낙하를 했대요.
그러니까 그 원 안에 있던 얼굴이 갑자기 일 초 만에 훅 떨어져서 자기 눈앞까지 딱 내려온 거예요, 얼굴이. 딱 내려와서 거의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는 간격까지 딱 떨어져서 그래 놓고 한마디를 하고 이제 그 다음날 떠나갔대요. 근데 그 한마디가 뭐였냐면 내가 첫 번째야 이러고 갔대요. 그러니까 그 귀신의 말을 빌리자면 더 있다라는 거죠. 그 친구 몸 안에 깃든 게, 깃들거나 아니면 붙은 게. 그리고 다행히 그 뒤로부터는 이제 별다른 일은 없이, 근데 그 친구가 실제로 그것 때문에 이제 정신과 치료도 많이 받고 했었는데 가위를 눌리는 거는 못 고치고 있어요, 지금도.
와, 영 점 일 초 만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천장까지 높이가 한 이 미터 정도, 이 미터에서 한 이 미터 오십 된다고 치면 보통 형광등이 달린 위치에서 예, 갑자기 훅 떨어져서 본인 얼굴 바로 앞에까지 딱 오는 거죠.
진짜 소름이겠다. 일단 그 친구분은, 아, 이런 얘기 좀 그렇지만 아직도 연락하시, 하시죠?
그럼요. 예, 어저, 며칠 전에도 만났어요.
아, 그래요? 그, 근데 친구는 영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지낸다고 다 다치게 하는 게 아니고 이성적인 대인관계로 이제 관계가 엮였을 때만 영향을 끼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친구?
뭔가 그 사람이 사랑하거나 좋아하거나 막 이러면
예, 예, 맞아요. 연인 관계나 이럴 때만 친구나 가족한테는 별다른 영향이 없고 그러니까 아마 씌었던 그 귀신 기운이 그, 그, 그런 쪽의 영역에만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거의 데스노트급이네.
예, 약간 뭐 안 좋은 쪽으로 그렇겠죠.
뭐 연예인도 좋아하면 막 그렇게.
그, 글쎄요, 그거까지 모르겠어요. 근데 실제로 뭐 연예인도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는데 뭐 별다른 게 없는 거 보면
아, 아, 그런 사주가 있구나, 이분은.
근데 그게 사준지 기운이 이게 뭐가 씌어서 그 다른 존재가 영향을 끼치는 건지는 저희도 모르겠죠, 아마.
와. 일단은 뭐 사연 또 오늘 너무 감사하고, 이것도 좀 스펙타클한 것 같아요. 일단 보니까. 어, 이것도.
예, 좀 일반적인 가위 눌린 건 아닌 것 같아서 이게 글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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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근데 제가 뭐라고 좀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유튜브 보던 무당 선생님들이 또 이렇게 댓글 남겨주지 않을까요?
남겨주셨을 때 제가 읽어봤을 때 그 친구한테 혹시라도 도움될 만한 내용이면 오히려 더 좋게 작용을 할 수도 있지 않- 않을까요? 예.
어, 오늘도 사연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